간은 아파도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우리 몸의 대부분 장기는 고장나면 통증을 호소하지만 간은 그렇지 않죠. 그래서 간을 침묵의 장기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바로 그 조용함 속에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피로가 몰려오고 피부가 거칠어지며 소화가 잘 안되고 이유 없이 짜증이 나는 일상이 반복될 때 그제서야 우리는 간을 떠올리게 됩니다. 간은 해독, 대사, 저장 등 무려 500가지 이상의 기능을 수행하는 장기입니다. 하루도 쉬지 않고 술, 약물, 지방, 당, 환경 독소까지 모두 처리하죠. 간이 없으면 몸속에 쌓이는 독소와 노폐물은 그대로 혈액을 타고 퍼져나가 전신 건강을 위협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중요한 간도 한계를 넘어서면 지치고 결국엔 병이 됩니다. 간염, 지방간, 간경화, 그리고 간암까지 모두가 방심한 틈에 찾아옵니다. 특히 간암은 한국인 암 사망률 2위에 해당할 정도로 치명적인데 문제는 대부분 초기 증상이 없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간 건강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입니다. 다행히 간은 회복력이 뛰어납니다. 간세포는 손상되더라도 스스로 재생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어 관리만 잘하면 회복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바로 잡는다면 망가진 간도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간을 되살리는 음식과 생활습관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먼저 간 건강에 좋은 음식부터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양배추입니다. 양배추에 들어있는 글루코시놀레이트는 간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찌거나 데쳤을 때 이 성분이 더 잘 흡수되기 때문에 생으로 먹기보다는 살짝 익혀 먹는 것이 좋습니다. 식이섬유도 풍부해 장과 간을 동시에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채소입니다. 또한 위 점막을 보호하는 효과도 있어 위장과 간을 함께 보호해줍니다. 두 번째는 마늘입니다. 마늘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알리신과 셀레늄이 들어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간세포를 손상으로부터 보호하고 해독작용을 촉진합니다. 마늘은 면역력 향상에도 도움을 주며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기 때문에 간의 부담을 줄이는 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다만 생마늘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위에 자극이 갈 수 있으니 요리할 때 적당히 익혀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비트입니다. 비트의 붉은색을 만드는 성분 베타인은 지방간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베타인은 간의 지방 축적을 막고 간세포의 기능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혈압을 조절하고 피를 맑게 하는 작용이 있어 간과 혈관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비트는 주스로 마시거나 샐러드에 넣어 먹으면 좋지만 당분이 높은 편이므로 하루 100g에서 150g 정도가 적당합니다. 네 번째는 강황입니다. 강황의 노란색을 만드는 커큐민 성분은 염증을 줄이고 간세포의 재생을 도와줍니다. 특히 만성 간염이나 지방간으로 인해 손상된 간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단, 커큐민은 체내 흡수율이 낮기 때문에 후추와 함께 먹으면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인도 전통의학에서는 오랜 세월 강황을 해독식품으로 사용해왔으며 최근에는 의학적으로도 그 효과가 입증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레몬물입니다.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에 레몬즙을 넣어 마시는 습관은 간의 담즙 분비를 촉진하고 독소 배출을 원활하게 합니다. 레몬의 풍부한 비타민C는 간의 해독 효소 작용을 도와주며 피로 회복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수분 보충과 함께 대사 촉진에도 도움이 됩니다. 산뜻한 레몬의 향은 몸을 깨우고 간을 부드럽게 자극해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게 해줍니다. 여섯 번째는 녹차입니다. 녹차에 함유된 카테킨은 간세포를 산화 스트레스로부터 보호하는 항산화 물질입니다. 지방간 개선과 간 기능 회복에 도움이 되며 하루에 한두 잔 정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녹차는 카페인 함량이 커피보다 낮아 부담 없이 마실 수 있습니다. 단, 취침 전에는 피하는 것이 좋고 위가 예민한 분은 공복에 마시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이처럼 음식은 간의 회복을 도와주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하지만 음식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간 건강을 진짜로 되살리기 위해서는 생활 전반을 함께 돌아봐야 합니다. 가장 먼저 실천해야 할 것은 금주 또는 절주입니다. 알코올은 간의 적입니다. 술이 간에 들어가면 간은 이를 분해하기 위해 과도한 부담을 받습니다. 이 과정에서 생기는 아세트알데하이드는 강한 독성을 지녀 간세포를 파괴합니다. 특히 매일 술을 마시는 습관은 간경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단 하루라도 쉬는 술, 그것이 간 회복의 시작입니다. 두 번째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간은 밤 11시부터 새벽 3시까지 해독 작용이 가장 활발한 시간입니다. 이 시간 동안 깊은 수면을 취하고 있어야 간이 회복됩니다. 늦게 자거나 밤을 새우는 생활은 간의 회복 시간을 빼앗는 일입니다. 숙면은 간을 위한 최고의 치료제입니다. 수면 부족은 간 기능 저하뿐 아니라 혈당 조절, 면역력 저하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세 번째는 운동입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은 지방간을 예방하고 간 내 지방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가벼운 조깅 하루 30분이면 충분합니다. 운동은 간뿐 아니라 전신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간단하지만 강력한 습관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꾸준한 운동을 실천한 지방간 환자는 간 수치 개선뿐 아니라 체지방률도 눈에 띄게 줄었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약물의 남용을 피하는 것입니다. 해열제, 진통제, 건강기능식품까지 우리는 생각보다 많은 약을 간에 부담 주며 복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은 간에 독성을 줄 수 있으니 반드시 필요할 때만 복용해야 합니다. 처방 없는 약은 반드시 주의해서 복용하세요. 또 일부 건강기능식품도 간 수치를 오히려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성분을 꼼꼼히 확인하고 복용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만성 스트레스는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을 약화시키고 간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폭식이나 음주도 간에 이중의 부담을 줍니다. 명상, 산책, 음악, 취미 활동 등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짧은 호흡 명상만으로도 간의 혈류 흐름과 회복을 도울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정기적인 건강검진입니다. 간 질환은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조기에 발견하기 어렵죠. 간 수치인 AST, ALT, 감마 GPT만 정기적으로 체크해도 위험 신호를 미리 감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40세 이상이거나 가족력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1년에 한 번은 혈액 검사를 포함한 정밀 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 모든 습관의 공통점은 바로 지속입니다. 간은 하루아침에 망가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수년간 쌓인 습관은 반드시 흔적을 남깁니다. 좋은 습관은 간을 살리고 나쁜 습관은 간을 지웁니다. 간은 말이 없지만 모든 걸 기억합니다. 오늘 당신이 어떤 음식을 먹었는지, 어떤 생활을 했는지 모두 간에 기록됩니다. 그리고 그 기록은 반드시 몸으로 돌아옵니다. 지금 이 순간 선택하세요. 당신의 간을 되살릴지 무너뜨릴지 선택은 오늘 당신의 식탁과 생활 속에 있습니다. 간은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장기입니다. 그러나 기회를 주는 건 당신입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건강에 작은 빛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